안녕하세요. 오늘은 환삼덩굴차가 고혈압에 좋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환삼덩굴차는 식물성 원료로 만든 건강차로 최근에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환삼덩굴차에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데 이는 식물 성분인 환살신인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한 환삼덩굴차에는 항산화 작용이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고혈압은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이므로 환삼덩굴차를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건강한 혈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환삼덩굴차는 차 한 잔으로도 쉽게 섭취할 수 있으며 일상생활에 쉽게 녹여넣을 수 있어 건강에 이로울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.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환삼덩굴차를 섭취하여 건강한 혈압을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